결승전인데도 찍어주시나 봐.
우리 저, 저, 거기도 했잖아. 드림팔도 밑에
드림은 그래도 딱 있어. 왜냐면 지금 이건 드림 그때도 우리는 한 여덟 명 있었나?
많아졌어. 여덟 명.
드림? 드림 바꿀게?
맞아, 맞지.
그치? 아, 은우가 이것만 하면 끝이야. 이게 벌써 결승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 재진이 난 너무 무슨 너무 말이 없어. 차라리 삼조가 더 재밌었어. 삼조가 더 재밌었어.
서울 아까 감독님 나왔잖아.
깜
서울 상암 나왔잖아.
서울 가는 어, 삼조
화이팅! 화이팅!
같이 해주고 싶은데 목에 목소리가 안 나온다.
아, 우산 가져와 주시면. 다해.
아, 본인 쓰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은우 아빠 지금 가지고
아영아, 근데 이게 내가 여기, 여기서 찍?
선생님네 카메라 같은데?
아니, 내가 여기서 찍게.
어디서 찍을 거야? 거기서 찍고 앉아서 찍을 거야?
어, 아, 얘가 그늘이 없네, 근데.
어, 알았어. 음, 원래 없어, 여기도.
봐봐. 저 선생님 카메라.
음. 아, 진짜?
누가? 저 대포.
저 대포 카메, 대포 카메라가 K리그 게 아닌가 봐.
뭐 한 거야, 너네? 네? 조끼 입으라고요?
아, 골키퍼, 골키퍼.
골키퍼, 골키퍼. 골키퍼 누구지?
이찬, 이찬!
괜찮아요.
이찬!
있잖아!
갖다 줘요. 감사합니다.
못 들었어요. 주세요.
소리가 좀 작으시네.
음. 원래 이런 거 하려면 짜랑짜랑 울려야 되는데.
씨쓰리 있잖아.
그럼 휘슬 불면 어때? 조끼 입으라고?
<laughs> 야!
오!
아, 시작하자마자 애를 우리 아들인
어, 좋아.
어, 가자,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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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때려야지.
어, 어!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어, 들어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은우 했어.
응, 섰어.
막다가 들어가네.
아, 괜찮아.
화이팅!
좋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야, 너, 너 걸어다니지 마. <laughs>
나 언니 여기 있는 줄 몰랐네.
나 안 시켰어.
아, 그래요?
어, 어.
어, 아영아, 내 거 나눠 먹자.
아, 나 안 시켰어.
아, 이거 안 고쳐놨네.
문장 나눠서 감사합니다.
어우, 나이스.
때려야 들어가지.
맞아.
화이팅, 화이팅!
가, 가!
좋아, 좋아, 좋아.
벌려야지, 유나. 뒤에 온다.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정우!
우와. 든든.
어, 뒤에 온다.
와우. 빨라.
우리 친구 뒤를 못 본 친구야.
이십이 번 진짜 빠르네.
와, 저게 뭐라고? 누구 찍는 거야?
대포 카메라 저거를 원래 드림에서 찍어줬었잖아.
언니 여기다 올려놔.
그래서
에.
이렇게.
에이트케이인가 했는데 신봉이 제재하는 거 보니까 안
아, 유미짱 것도 올려놔.
어, 감사.
나와.
먹다가, 어.
그러니까
지금 안 섞여서. 아, 여기 양산 있어요.
가자.
나이스, 나이스!
가, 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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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해, 해.
왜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야, 라인, 라인!
가! 아, 또, 또, 또 발, 또 발 어떡할 거야.
조윤.
최대한 시원한 거.
어,
야.
어, 잡아.
아, 이거
어, 그래, 가, 가.
이게 헷갈려, 휘슬이.
Good.
끝, 끝.
어, 천천히 믿고 줘, 믿고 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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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좋아!
오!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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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너는 앞으로 더 나와야지.
어.
때려? 때려? 오,
이야,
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얍!
아, 아깝다.
우와.
나이스 플레이! 오, 이야, 다리 길어.
어우, 정우!
정우!
Good!
나이스!
Good!
아이고, 아이고!
가야지, 연우야, 가야지! 저 구경하고 있어, 또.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갔어.
짜증 화내지 마.
<laughs> 어.
유진이 거, 유진이 거, 유진이 거,
물 빨라 빨라.
그렇지!
유진이 거, 유진이 거.
어유 나이스 유진구.
유진이 화이팅!
어!
화이팅!
유진이 거, 유진이 거.
옳지!
어?
안 밀었는데.
괜찮아.
자기, 자기, 아니, 자기 혼자 넘어졌어.
혼자 넘어졌는데요. <laughs>
역방향, 역, 역동작 걸려서 넘어진 건데.
자기가 이렇게, 어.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돼.
진정하세요, 진정.
궁시렁 짱이지.
어머니.
<laughs> 궁시렁 궁시렁 궁시렁.
어, 여기서 맨날 이렇게 궁시렁대고 있어. <laughs> 크게는 말 못하고.
<laughs> 우리 둘만 우리 둘만 궁시렁만.
어. 둘만 들리게.
차야 돼, 차야 돼, 빨리 차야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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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신 있게 줘.
차야 돼. 어머, 네 명이나, 네 명이나, 네
어, 저 세 명이나, 세 명이 네
오!
명이나.
명! 얘네 갑자기 손흥민 만나보더니.
오!
와, 달려, 달려!
가, 달려! 좋다! 좋다!
좋아 좋아.
달려! 좋아!
아, 나왔다.
빨리 더 가야지 가야지.
가! 야, 이거 봐! 연애 안에 들어가요! 연애야, 들어가. 제발. 인제 달리면 어떻게 다 달렸어야지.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정호. 아, 어머!
와. 안 불어.
빨리 일어나.
오, 괜찮아?
여기 이거 뜨거워서 더 아플 것 같아.
어, 아파.
딜걸. 화상 입을걸, 진짜.
그리고 지금 이미 무릎을 많이 까졌더라고.
그러니까 아, 어, 어저께.
어.
어저께 어떤 애 여기가 이렇게 싹 쓸린 거야.
어.
<gasps> 너무 아프겠다. 어떡해. 너무 아플 것 같아.
태클하다 그랬대는데 막 아빠가 너는 태클하다가 얼굴이 그렇게 돼? 막 이러더라.
아, 어떡해.
어쩔 수 없어.
속상해.
어, 잡잖아요, 선생님.
아니,
이거는 그래.
아.
그,
이거 너무, 너무 어떻게 주는 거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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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여기 내 정도.
가. 가. 빨리 가. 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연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유, 급했다, 급했어.
<laughs> 칭찬과 자조가 함께 있어. <laughs>
감정이 바쁘다.
어? 안 밀었어.
아,
<laughs> 벌떡.
아, 이게 밀었다고?
그럴 수도 있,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 어쩔 수. 집중!
잘 차네.
그래, 가자.
누군 줄 알았어?
응?
오, 정우 역시!
우와, 정우! 야,
가, 가, 가!
가, 가, 연우 달려! 달려!
유지, 어머!
아,
아, 저거는 안 불고, 뭐.
윤희야, 일어나라.
아, 저 진짜 아프겠다.
너 왜 또 넘어지냐?
털썩해가지고 너무 아프겠다.
<laughs> 코치님. 지금 그치? 약간 음, 뭐, 아, 우리 우리 거 안 불어줘.
<laughs> 조금 삐졌어.
아니, 쟤네는 뭐 조금만 건드려도 불고서 우리는 저렇게 자, 나자빠지는데.
근데 이거 스스로 자빠졌다고 생각하는 거지.
야, 요 앞에서 지가 넘어졌는데 그러잖아.
우리 우리 앞에 있잖아. 그러니까 우린 잘 봤지.
아.
응.
저게 부모님일 수도 있어.
어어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나 진짜 충격적이다, 나 진짜.
아, 으악!
오요요요. 나이스. 침착해, 침착.
치고 와, 치고 와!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나이스!
가, 다시 달려!
침착, 침착해.
다시 달려야지!
어, 우리 거지.
정우 안 밀려요.
아, 잘 봤다.
연우 거! 연우 거!
야!
아이고, 저 연애 가야지.
연우!
깨비, 깨비.
지영이 거!
끝까지!
연우 거! 지영이 거!
연애야, 가! 붙어.
붙어.
음.
와!
와!
와! 멋있었다!
타이밍 좋았다.
와, 이거 진짜 멋있었다. 안 끝났어.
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온다, 온다!
아직, 아직.
아, 왜 여기 각이 안 나와.
아, 이거 좀 뜨거울 것 같아.
야!
아이고.
야, 달려, 달려!
뭐야, 달리기 왜 이렇게 빨라?
우와, 강우 빨라, 빨라.
강호가 더 빨라.
야, 멋있어!
와, 강호가 더 빨라! 강호 멋지다!
같이 달려, 끝까지 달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피케이야?
피케이야?
왜?
강호가 밀었는데 어깨로 밀었잖아.
피케이야?
아니, 어깨로 어깨 민 것도 반칙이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뭐야, 피케이야. 아. 아니, 저런, 저런 식으로 강호가 많이 했었잖아. 피케이 준 적이 없었어.
괜찮아, 잘할 수 있어. 파이팅! 야, 까비, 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어, 상당히 평판인 것 같아요.
아니, 너무 편파적이야.
춘천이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뭐야.
우리 춘천에 참 많이 당한다.
어?
<laughs> 춘천에 많이 당해.
물 먹으래.
진짜.
어.
벌써 십 분 됐어? 아니, 근데 약간 너무, 너무 심해.
아니, 이거 어깨, 이건 저 너무 어깨인데.
어깨, 어깨야. 아, 그래, 이 친구는 아까 진짜 자기 혼자 있는 아저씨. 아, 뭐야, 짜증나.
얘가, 어, 항의하러 가고.
그래. 그렇게 얘기해주세요. 쿨링 타임입니다.
안내가 친절하네.
어, 아니 갑자기 선풍기가 나, 나 당황하실까봐. 얘도 쿨링 해야 돼 지금. <laughs> 핸드폰 꺼지기 일보 직전이야. 어, 사람들이 막 나가고 있네.
내가 잘못 들었나? <laughs> 선풍기 광고였네?
<laughs> 내가 선풍기를 틀었나? 어, 근데 아니야. 좀 식었어.
코치님 머리에 잔뜩 대드리고. 저 신발 선생님이 코치님 머리에 잔뜩 붙었는지.
아, 그랬어?
그러니까 머리
쓰다쓰다한 건가? 그래, 청년 화내지 마.
뭔가를 때린 것 같은. 화이팅!
화이팅!
더 파라네.
아,
오늘 더 파라네.
그렇지! 야! 가, 연우 가. 아니, 라인, 라인, 라인.
아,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안 잡았는데, 아직.
아, 왜? 아니, 이게 뭐야?
아직 안 잡, 아직 안 잡았는데.
<gasps> 아니,
닿나?
잡았어?
닿나 봐.
아니,
그러니까 연우도 알았어. 알고 안 잡았는데 나갔다, 우리가.
어. 그리고 남자, 저 파란 애들이 먼저 건드렸잖아. 그러면 그래도 옵사야?
아니야.
아니잖아.
다, 연우가 다 먼저 잤나 봐. 몰라.
닿다고?
은우가 없단가 봐. 모르겠어.
은우가 공을 만졌어?
은우가 찾았잖아.
아니야. 그 앞에 연, 다른 팀이 있었어.
모르겠다, 진짜.
아이고, 가자!
Good!
잘하고 있다, 힘내.
연우야, 가다 멈추지 마. 끝까지 해.
너무 더워, 어떡해.
예선 때 생각하지 마.
우리는 그럼 예선을 생각해봐. <laughs> 어이구.
줘야지. 아이고.
야!
이건다.
아니야.
잘.
아, 너무 더워. 어떡해. 물 뿌려줘야 되는데. 뿌려졌나?
해주셨겠지. 저기 막 부모님들 많으니까.
요 나이스.
어, 나이스.
요, 요,
가자, 가자.
가자! 쳐, 치고 가!
그렇지.
가서, 가서.
이제 네가 끌고 가. 그렇지, 그렇지.
가, 가, 가. 계속 가. 계속 가.
좋아, 좋아, 좋아,
계속 가.
어, 라인 봐.
좋아.
가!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오!
어!
아, 못 찍었어. 근데 못 따라갔어.
아, 내가 찍었어. 작긴 하지.
너무 멋있게 멋있게 잘했는데.
오, 무서워, 무서워. 잘하고 있어. 중앙 화이팅!
강호 middleman이다, middleman.
이거 너무 떨려. 너무 떨려.
화이팅!
음.
그렇나? 그러니까 왜 우린 안 만지죠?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도 좀 머리 쓰다듬어 줬어.
아니야!
오, 다해, 다해.
가야지, 빨리 가야지.
괜찮아, 괜찮아.
업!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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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 뭐, 오케이, 오케이.
오, 다해, 다해.
이번에 한번 맞았네.
지금, 나이스!
그래.
튕겨, 튕겨. 가! 은우 가!
연우 가!
가, 가, 가!
어, 왜 이렇게.
또.
가자.
요.
야, 라인 봐, 라인.
오, 나.
아.
와, 얘네 수비 엄청. 세거!
끝까지, 끝까지, 연우야, 가, 가!
수혁이 거, 수혁이 거. 그렇지. 그렇지.
그지, 연우야?
아이고.
가! 뛰어!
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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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우리, 우리, 우리 거.
어, 빨리 가야지. 어.
야, 빨리 들어가, 니네 들어가.
넌 멀어.
연우야, 세컨 볼!
중앙 화이팅! 와우.
아.
까비, 까비.
아, 조금 더 이쪽으로 차지.
<laughs> 너무 당연한 얘기.
아,
그래도.
<laughs>
가!
와우. 알차네.
해야 돼, 해야 돼.
아유! 아유! 아유!
응, 응.
아유! 어?
어?
안 들었다.
아,
야, 위협, 위협적이었다, 이번에. 와.
이를 갈고 왔나 보다.
그랬나봐. 아니야.
그래, 그거 크지.
손흥민이 머리 만져줬어.
아니, 혹시 저희 너무 가리고 계시는데 손흥민은 아니겠지? <laughs>
<laughs> 야! 어머.
세게 줘, 세게.
달려. 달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힘내! 너네 안쪽, 안쪽, 안쪽!
가, 가.
가자.
아이고.
아이고, 우리 거다.
우리 거, 우리 거.
화이팅! 힘내! 잘하고 있어.
얘들아, 연애 힘든 거 아는데 또 그 끝까지 해. 멈추지 마! 멈추지 마!
足出ないように気をつけます。
도망 다녀! 그렇지.
아이고!
제 라인이 너무. 할 수 있어!
가야지, 바짝!
가, 어,
아이고.
어, 아닌데, 이건.
아니야, 괜찮아.
가자, 됐다, 가운데.
지지 마!
우리 거야! 못 잡아.
나간다, 오케이.
어. 안 돼. 음.
아, 잘 잡았다.
저거 잘, 제대로 맞았으면 들어갔다.
넘겨. 세거. 은. 어.
아.
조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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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윤아.
조윤아, 오!
가, 치고 가.
가. 연우야, 라인 보면서, 라인 보면서. 들어갈 수 있는 만큼 들어가.
이야, 이거 멋있다.
아유!
으아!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아유, 윤아, 윤아, 윤아!
아하. 오늘 얘네가 힘이 좋은데?
우리 아니야?
그치?
원래 집밥이 힘이 좋은 거야.
집밥.
<laughs> 우리 컵밥 먹었잖아.
그래, 우리 컵밥 먹었어. 컵밥 때문이야. 어!
어, 야! 차징, 차징.
차징이야.
쭉 올라와, 쭉 올라와. 쭉 올라와.
올라가!
뒤에 온다, 유진아!
아이고. 간다! 우리 거.
아유, 나도 얼음 먹고 싶네.
<laughs>
드릴 게 없네.
아!
어?
아, 해야! 아, 뭐!
선생님 빨리 얼음을 드려라.
물 얼음 드려, 얼음 드려.
아.
<laughs>
야, 지금 손 만졌어.
응.
뒤에서.
응.
그치? 어, 손 만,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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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지 마.
미루면 안 돼!
서로 미루지 마!
어, 잡았잖아, 쟤도.
그래. 응. 야, 빨리 얼음, 얼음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laughs>
어, 선생님 얼음, 아, <laughs>
얼음 캐, 캐서라도 와야 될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좋아.
뒤에 간다, 정우야, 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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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시간 다 됐나 봐. 삐비비 거려.
어.
어, 그런 것 같아.
아이고, 어떡해.
내려!
지금 거의 이십, 이십 분 거의 다 됐어.
책임져! 킵.
끝나.
응.
어!
아, 미루지 마!
끝났어요. 끝났어.
뭐야, 우리 일 대 일이야?
끝났어, 끝났어.